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2023년 1월 1일 월요일 아침입니다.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항상 행복하시고 가족의 건강과 기원하겠습니다. 자, 르노 뉴 SM5 플래티넘 1.5 디젤 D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르노 뉴 SM5 플래티넘 1.5 디젤 D 2014년식 2015년 1월 7일 최초 등록입니다. 경유 오토 은색의 13만 7,758km인데요. 한 달에 2,000km 엔진 미션 보험사 보증 가능하고요. 가격 진짜 저렴하게 나왔습니다. 350만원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후측면, 옆면, 운전석 옆면이고요. 그 다음에 키로수는 13만 7천 킬로입니다. 자, 운전석 방향, 뒷좌석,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오토 차량이고요. 룸미러 하이패스, 전동 시트 들어가 있고 열선 시트, 트렁크 방향이고요. 엔진룸 상태입니다. 아직 세차 광 내기 전이라 아마 엔진룸이나 이런 쪽에는 아주 깨끗해 보이진 않았었는데요. 세차 광하면 그나마 외관은 깨끗합니다. 가격은 350만원입니다. 뉴 SM5 1.5 디젤 D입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2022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100% 실매물 판매와 성능기록부 고지 공개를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www.수입차싸게사기.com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5분 거리에 있습니다. 자, 한 달에 2,000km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DB손해보험사 키로수 13만 7,758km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350만원 저렴하게 나왔고요. 앞쪽 뒤쪽에는 사고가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조수석 뒷문하고요. 뒤 휀다 요쪽만 단순 교환이 있고요. 앞쪽은 사고가 없습니다. 그나마 앞쪽보단 뒤쪽이 그나마 데미지는 좀 덜할 것 같고요. 어떻든 사고는 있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르노 USM5 플래티넘 1.5 디젤 D 350만원입니다. 13만 7천 킬로고요. 자, 유튜브에 수입차 싸게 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요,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www.수입차싸게사기.com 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USM5 플래티넘 5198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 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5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 옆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6층에서부터 지상 4층 옥상까지 12,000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 싸게 사기 2사는 1년 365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르노 뉴SM5 플래티넘 1.5 디젤 D 말씀드렸고요. 자, 오늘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요. 항상 행복하시고 건강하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